보통 우리 발달이 좀 늦은 아이들이 상대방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가. 그래서 우리는 아이 컨택, 눈 맞춤이 돼요, 안 돼요? 이거부터 먼저 이제 조사를 하고 가능성 여부를 따져보는데요. 우선 우리가 아이 컨택이라는 단어가 먼저 나올 때 눈을 한번 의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상대방의 감정은 내가 그 사람의 얼굴을 눈여겨보고 그리고 그 사람 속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 사람이 어떤 의도로 나에게 저런 얼굴을 비출까 라는 것까지를 인지를 해야 상대방 감정을 이해하게 됩니다. 근데 발달이 늦었던 우리 아이들의 원인을 제가 12년 동안 계속 찾아온 것이 뭔가 봤더니 공통점이 하나 발견이 됐는데, 우리 발달이 늦은 아이들의 눈이 양안의 초점이 잘 안 맞는다는 사실을 밝혀냈어요. 그래서 두 눈이 초점이 탁 맞아야 되는데 이 초점이 맞지 않는 관계로 얼굴에 있는 미세 근육의 움직임을 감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얼굴의 미세 근육을 감지하지 못하면 그 미세 근육을 보면서 아, 얼굴이 많이 기뻐한다, 얼굴이 많이 슬퍼한다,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미세 근육이 안 보이다 보니까 어떤 결과를 같이 초래하냐면 만화 영화를 볼 때 이미지 컷으로 만들어진 그 얼굴에는 미세 근육이 없어요. 큰 모양으로만 웃음, 눈으로 나타내고 큰 근육으로 이렇게 나타내주는데 미세 근육이 없으면 미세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발달장애 아이들이 감정적으로 상대방을 인지하지 못하는 이유는 눈이 미세 근육을 인지하지 못했다라는 또 다른 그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정을 이해하지 못하는 아이들은 저는 우선 권해드리고 싶은 게 우선 먼저 시력검사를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 시력검사에서 보면 우리가 심한 경우는 사시, 그 다음에 조금 덜 심한 경우는 심한 난시, 그 다음에 눈에는 양안이 6개씩의 근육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근육이 눈이 양쪽, 양안이 움직일 때 synchronizing이 돼야 되는데 그 초점이 안 맞을 때 미세 근육을 못 보게 되고 그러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감정을 못 읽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먼저 그 감정을 인지하지 못하는 원인이 되는 눈을 먼저 교정을 해주고, 그래서 우리가 시지각 훈련이라고 합니다. 주로 시지각 훈련이 필요로 하는 애들이 바로 이 감정인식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전문가의 의견도 들어보셔야 되고, 또 난시, 사시, 그 다음에 약시, 이 눈에 대한 진단을 먼저 권해드리는 게, 진단을 받아보십사는 게 제 의견이기도 합니다.